Yo, what up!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자, 현재 시간 일월 십칠일 오후 일곱 시 구 분입니다. 네, 비트코인 오천이백만 원. 비트코인이 이 지루한 하락 끝에 오늘 주봉으로 기분 좋게 또 어렵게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아, 근데 또 이게 갈 거면 가고 이 말 거면 말지. 진짜 한데, 아, 이렇게 또 쪼개서 보면은 오늘 하루 종일 진짜 한 대 줘 박아주고 싶은 그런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진짜 친하신 분이 이 선물 트레이딩 단타 매매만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오늘 한숨을 쉬면서 너무 힘들다고 하시는 걸 보고, 아, 정말 이 현물 시장뿐만 아니라 이 선물 시장도 현재 구간이 상당히 좀 어려운 위치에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 물론 저는 어, 상승의 관점에서는 좀 보고 있지만 아무래도 현재 구간이 이 상승과 하락을 예측하기에 상당히 애매한 위치에 있고 그만큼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관점도 좀 공유 드리고, 자, 현재 이 알트코인을 먼저 봐야겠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제일 관심 있는 건 알트코인이겠죠. 자, 알트코인 보면 전체적으로 지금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는 코인들이 다 지금 호재성 이슈를 끼고 있는 코인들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다도 SundaeSwap을 준비 중에 있고, 네, 사실 에이다가 가장 많이 상승분을 받아주고 있지만 에이다, 트론, 그리고 트론이랑 커플링되고 있는 게 저스트, 이렇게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가 최근에 일월 십사일에 이 비탈릭 부테린이 이 이더리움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이 뭐가 있냐라고 투표를 했었고, 네, 해당 투표는 삼십만 명, 그리고 이 아래 투표는 육십만 명이 진행을 했었는데 대체할 수 있는 코인으로 트론이랑 어, 에이다 이 두 개 코인이 가장 상위로 투표 결과가 나와주면서, 자, 코인들도 보시면, 자, 에이다 코인도 현재 여기 일월 십사일부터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고 트론 역시도 일월 십사일 이날부터 상승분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저스트도 트론이랑 커플링돼서 상승분을 좀 받아주고 있는데, 아, 사실 이 에이다가 칠월 이십일일이죠. 이때도 자, 쌍바닥을 찍어주면서 이 반등장, 좀 그런 불장 같은 느낌을 보여줬던 그런 시기였었는데, 아, 지금도 이 에이다가 좀 올라주는 게 좀 이 불장의 시작을 다시 한번 좀 알려주기를 좀 바라고 있습니다. 아, 라이트코인도 갑자기 좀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는데, 네, 월마트에서 뭐 자체 가상자산 엔에프티로 메타버스 시장을 진출을 노린다고 밝혔는데, 뭐 사실 어, 라이트코인이랑 관계는 없는데 뭐 예전에 라이트코인을 결제수단으로 한다라고 하면서 조금 이런 가짜 기사가 나왔었는데, 뭐 커플링도 아니고, 근데 사실 뭐 이유 없이 오를 이유는 없겠죠. 당연히 라이트코인도 충분히 당시에는 찌라시로, 이때죠, 찌라시로 거짓 기사로 끝이 났지만 좀 지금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는 거를 월마트에서 기사만 한 번 더 내준다고 하면 다시 또 괜찮은 또 상승 빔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 코인들 중에서 어 아무래도 좀 이슈를 끼고 있는 코인들의 상승분을 많이 받아주다 보니까 이슈를 끼고 있는 코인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사실 좀 다른 코인들을 봤을 때는 뭐 라이트코인, 에이다, 저스트 트론, 카바도 일월 이십일에 mainnet 호재 발표가 있죠. 뭐 그에 반면에서 이런 코인들은 호재가 소멸이 되는 그런 소멸 가능성이 있는 그런 호재지만 mainnet도 그렇고 이미 나와버리면 그 이상으로 더 나와줄 수 있는 호재가 없습니다. 폴리곤 같은 경우는 현재 상승분을 받아주고 있는 이유가 일월 십팔일에 이아이피 일오오구구 업그레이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아이피 일오구구가 뭐냐면 이전에 이더리움에서 실시를 했던 그런 업그레이드인데, 네, 보시는 것처럼 보셨을 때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더리움이랑 같은 이슈입니다. 이때 이더리움이 팔월 오일에 이 런던 하드포크라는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아이피 일오구구 이 수수료를 소각시키는 그런 업그레이드를 진행했는데, 쉽게 생각하면은 거래가 발생하면 발생할수록 이더리움의 양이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줄어든 이더리움의 양만큼 이더리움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이아이피 일오구구는 transaction, 이 거래가 발생하면 발생할수록 거래 수수료를 통해서 이더리움이 소각이 된다, 즉 없어진다, 희소성의 가치가 높아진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폴리곤 역시 똑같습니다. 이아이피 일오구구가 일월 십팔일에 예정이 되어 있고, 결국은 이더리움처럼 일월 십팔일 이후에는 <clears throat> 폴리곤에서 이 transaction이 발생하면 발생할수록 폴리곤은 계속해서 소각이 이루어질 거고, 소각이 되면 될수록 폴리곤의 가치는 점점 더 올라가게 될 겁니다. 제가 방금 전에 소멸이 되는 호재성 이슈보다는 지속적으로 유지가 가능한 호재 이슈를 따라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결국은 뭐냐면 런던 하드포크를 팔월 오일 한 이때쯤 이때쯤 시작을 하고 계속해서 상승분을 보여줬는데, 이때도 어떻게 상승분이 나와줬냐면 이더리움 런던 하드포크가 성공적으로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고, 자, 이게 이더리움 소각된 양인데 그 당시에 아, 이더리움이 얼마나 소각이 됐다, 얼마의 가치가 소각이 됐다라고 계속해서 기사도 나오고 소각된 양도 계속 신고점을 찍었다라고 기사화되면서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이와 동일하게 자, 폴리곤도 이아이피 일오구구 이 해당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면은 이 폴리곤은 계속해서 소각이 될 거고 그만큼 가치는 계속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소각이 됐다 이슈화 될 거고, 그 이슈가 나오면 나올수록 폴리곤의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 예를 들면 옛날에도 우리 싸이 정말 대단하죠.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자, 빌보드 차트에서 일 위를 찍어주면서 당연히 정말 축하해야 될 일이지만 더 이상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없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가치가 상승하기보다는 오히려 떨어질 길이 더 많은 거죠. 빌보드 벌써부터 빌보드 일 위 했는데 발표해버렸는데 이 이상으로 가치가 올라갈 수가 있는 게 뭐 얼마나 있겠습니까? 저는 지금 이 원리랑 동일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뭐 mainnet 이런 거 다 좋지만 mainnet이 실제 발표가 돼버리면은 더 이상 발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호재성 이슈가 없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굳이 호재성 있는 이런 코인, 이런 코인들을 좀 매수를 한다고 하면 뭐 라이트코인처럼 뭐 갑자기 그냥 고개만 빼꼼 이렇게 든 이런 코인보다는 어, 폴리곤처럼 네, 장기적으로 이 상승 추세도 살아있는 이런 코인을 좀 매수를 하는 게 오히려 더 승률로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관점도 공유드리면 어, 영상 처음에도 제가 좀 하락보다는 현재 구간에서는 좀 상승을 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로 거래량, 두 번째로 on-chain 지표, 세 번째로 알트코인입니다. 거래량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하락이 나와줄 때 하락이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현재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코인의 가격은 떨어지고 있지만 계속 거래량은 낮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가격이 빠지면 빠질수록 이렇게 음봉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는 빠지면 빠질수록 이 거래량이 좀 크게 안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지금 on-chain 지표를 보더라도 네, 보시는 게 이 검은색이 비트코인 가격이고 이 파란 색깔이 거래소에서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양입니다. 이 과거에도 보면 여기서도 비트코인이 계속 이렇게 빠져주면서 거래소로 비트코인이 계속 유입이 되고 비트코인 매도세가 강하게 나와주었었는데 현재는 가격이 빠지면 빠질수록 이 비트코인의 거래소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 비트코인의 양은 계속 감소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가격이 빠지면 빠질수록 지금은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관, 세력, 고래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에서 매집한 이 고래들의 물량 역시도 현재 구간에서 이 물량을 던지기보다는 사실 하락이 나온다고 해도 저는 크게 반등은 한번 나와주고 여기서 개미들을 크게 많이 유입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거래량을 동반한 하락이 나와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구간에서는 떨어지기 위한 그런 하락의 압력도 좀 많이 좀 저조한 상태이고, 정말 개미들을 힘들게 하려면 크게 상승은 한번 나와주고 떨어뜨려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만 보더라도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론은 뭐냐면 on-chain 지표로 봤을 때는 이 비트코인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지만 비트코인 가격은 떨어지고 있다. 다시 정리해서 그 말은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 기관 세력들은 비트코인을 던지기보다는 매수에 접근을 할 거다라는 겁니다. 네, 하지만 이 결코 긍정적인 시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최근에 이 비트코인 시세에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요인은 아무래도 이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부터 시작된 이 테이퍼링을 조기 삼월에 종료를 시키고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이 파월의 의도가 뭐 차트에는 선반영되었다고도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충분히. 하지만 우리가 조심해야 될 이슈는 예상치 못했던 이 양적 긴축에 관한 이슈입니다. 자, 일월 육일에 이 파월, 이 에프오엠씨의 의사록이 공개가 되면서 해당 내용에 양적 긴축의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자, 이때죠. 이때 일월 육일 이때 양적 긴축에 대한 하락폭을 만들어 줬는데 현재로서 가장 큰 변수가 지금에 나온 양적 긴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자료는 일월 에프오엠씨에서 어느 정도 결과치가 나올 것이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고, 네, 그리고 현재 차트를 보시면, 네, 제가 저번에 이 비트코인이 좀 빠져줄 때 좀 차트적으로 언급을 드렸었던 게, 자, 이 구간이죠. 여기에 지금 하락 구간을 정확하게 좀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 여기서 반등이 괜찮게 나와주고 있고, 여기를 반등하더라도 결국 이 하락 추세선에 맞았다는 것은 계속해서 시간을 끄면 끌수록 점점 이 저점을 낮추는 그런 움직임을 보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지금의 구간이 단기 하락 추세와 현재 여기 장기 하락 추세 라인을 지지와 저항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네, 점점 이 시간을 끌면서 이 고점을 좀 낮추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현재 이 기간까지, 이 상단 트렌드 라인까지, 네, 계속 시간을 끌었을 때 현재 구간이 대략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 말은 곧 방향성은 나올 구간에 현재 위치를 하고 있고, 이 해당 라인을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괜찮은 상승분이 나올 것이고, 이것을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이 바닥 라인, 이 한 번 나왔던 이 바닥 라인을 다시 한번 보러 갈 수 있다라는 관점도 절대 배제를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 네, 오늘 영상에서 뭐 이 알트코인들 호재 분석 간단하게 해드리고 비트코인 관점 공유 드렸는데, 현재 현금 관망하시는 분들께서 어, 좀 이런 상승분을 보면서 좀 포모, 포모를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금 보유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대응이 잘 안 되시는 분들께서는 현재 상승분을 먹더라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 상당히 짧고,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의 상-, 하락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현재 구간에서 어, 절대 포모를 느끼실 필요도 없고, 네, 좀 더 확실한 자리에서 매매를 하는 걸 좀 권고를 좀 드리겠습니다. 아, 네, 오늘 제 영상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혹시라도 영상이 좀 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어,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좀 더 힘내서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라도 제가 공유드린 관점 외에도 좀 틀린 부분이나 좀 더 나은 방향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댓글에 남겨주시면 또 저희가 많은 관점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료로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아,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